네, 금융위원장님,
예.
부동산의 규제 완화가 가계부채의 증가 원인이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좀 하시죠?
저는 이제 규제 완화라는 표현보다는 이제 정상화라는 말을 대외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가계부채 증가와 부동산 대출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 인정하시죠?
지금 예를 들어서 지난 정부에서 가계대출이 왕창 늘은 이유가 집값이 너무 뜨고 뭐 가상자산이 너무 가격이 뛰니까 그래서 영끌에다가
예. 아니 그러니까 인정 50년 주담대 상품에 대해서는 은행들이 상식에 맞지 않게 상품을 낸 것이다. 금융위와 사전 협의가 없었다. 뭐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금융위의 책임은 없다. 이런 식으로 답변하신 거죠?
무슨 뭐 저는 책임 문제 이런 거 절대 뭐 얘기한 적이 없고요. 다만 자꾸만 이제 언론이나 이런 데서 정부는 왜 50년짜리 하면서 왜 우리 갖고 뭘 하냐고 하니까 이거는 성격이 기본적으로 다르다.
아니, 책임 없으니까 책임 얘기를 안 한 거겠죠. 예. 금융당국이 만드는 50년 주담대 정책 금융이 시중은행의 상품 출시로 이어졌을 거라 이렇게는 인정 안 합니까?
그 조그만 은행들에서 이제 50년 주담대가 일부 조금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그 금년 한 5, 6, 7월 달에 예,
확 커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 위원장님은 뭐 우리 책임 아니다, 뭐 이런 정도로 제가 이해를 할게요. 자, 특례 보금자리론이 올해 약 한 15만 건 37조 원이 나왔고요. 신규주택 구입에 23조 원이 이루어졌어요. 특례 보금자리론은 이건 금융당국이 하고 있는 거죠. 투기지구 등의 10억 초과 아파트의 주택담보대출 허용한 거 올해 8월까지 보니까 한 2만여 건에 7조 8천억 원이 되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부가 규제를 풀어준 것이지 이게 시중에 은행이 출시한 상품인 건 아닌 거죠. 책임을 묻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어쨌든지 간에 대출 규제 완화에 따른 대출 건수나 대출 금액의 증가가 가계부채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분석 검토할 필요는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현재 정부가 취하고 있는 이런 부동산 규제 완화가 대출 증가와 가계부채 증가에 미치는 그 영향에 대한 상관관계를 분석하고 대응을 마련해야 되는 것은 그 금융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그에 관련된 자료를 종감 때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다음에 지난번 뭐 정부인 아까 우리 동료 의원도 질문하셨지만 문재인 정부가 금융 중심지 지정을 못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금융중심지 지정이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면서 왜 금융위가 아무것도 안 하냐고 했을 때 문재인 정부 때도 못한 거를 왜 뭐 묻느냐 뭐 이런 식의 제가 느낌을 받았어요. 자, 과거 문재인 정부 때는요, 금융위원회에서 두 차례 용역을 합니다. 첫 번째 18년에 금융중심지 추가 지정에 대한 타당성 용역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9년에 전북 혁신도시를 자산운용 중심의 금융도시로 만들겠다고 하는 것을 정부가 발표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2021년에 지역 특화 금융산업 발전 방안에 다시 용역을 해서 어떻게 하는 계획을 마련한 거예요. 제가 묻는 거는 윤석열 정부는 대선 공약하고 난 다음에 국정과제도 반영을 안 하고 금융위도 나몰라라 하는데 그럼 앞으로 남는 기간 동안 뭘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에 대한 걸 계획을 묻는 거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물어봤을 때 대답이 없어요. 그냥 기본 계획 수립 용역에 반영 안 했다. 조건이 안 됐다. 전북이 신청 안 했다는 거 말고 일체 얘기 없는 거예요. 자, 이전 정부도 못했으니 지금 정부가 못한다고 하는 변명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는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하느냐를 제가 묻고 싶은 거니까요. 기본적으로 국민연금공단 중심의 자산운용 중심 특화도시를 만들려면 전문 인력의 양성, 그다음 인프라 구축, 금융 생태계 마련이 필요합니다. 현재 전라북도가 전북 금융허브 발전 전략 및 마스터 플랜 수립 용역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전북의 힘으로 되겠습니까? 금융위와 협업을 해서 좀 제대로 된 계획이 좀 나올 수 있도록 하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서로 협의하고 해서 뭐 좋은 계획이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 된다라고만 이 얘기 되면 전라북도 도민들 입장에서는 윤석열 정부는 전라북도를 완전히 버렸구나, 무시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자꾸 갖게 되니 금융당국이 성의를 보이라 이런 뜻입니다.